가장 돈 냄새를 잘 맡는다고 알려진 사모펀드에서 9거래일 정도 연속적인 순매수세가 확인됐어요. 10만원 아래로 떨어지면 집문서를 팔아서라도 사야 된다는 역대급 수주 사이클, 2분기 실적 우상향 스타트 됐다. 매출 1,000억 돌파 플랜 수상 중이다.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봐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지금 시간은 6월 21일 오전 11시 9분 지나고 있는데요. 먼저 시장 상황 간단히 짚어드리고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 힘드시죠? 저도 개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저도 힘듭니다. 이렇게까지 빠질 것이란 예상을 전혀 못했어요. 대부분 이제 증권가에서도 2600선, 진짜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 시장 기준으로 2550선까지는 밀릴 수 있다고 예측을 했던 게 불과 몇 달 전인데 2400선까지 깨졌었죠. 전일제로 깨지면서 연저점 갱신하고 그랬는데 그만큼 예상보다 많이 빠지고 있고 개별 종목은 반토막 난 종목과 52주 신저가 기록하는 종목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 시장 흐름에서 진짜 고군분투하고 계실 개인 투자자분들 많으실 텐데 그러면 반등이 언제 올 것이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0.5% 양시장 강보합 수준에서 반등 보이고 있는데 기술적 반등으로 보는 게 맞고 반등 추세를 잡은 상황은 절대 아니에요. 요점만 말씀드리면 외국인 투자자가 양시장 적어도 2, 3일 연속적인 순매수세 보이면 그제서야 나 어느 정도 반등을 모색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2020년 이후 외국인 투자자가 무려 70조 원, 시장에서 70조 원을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금일 기준으로 13년 만에 외국인이 우리 국내 주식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많이 팔고 있고 금일도 많이 팔았고 현재도 팔고 있어요. 한 2천억 넘게 순매도세 중립 이하 포지션 유지하고 있는데 반등은 이때 정보력이 더 뛰어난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부분이니까 딱 이제 직관적으로 판단하기 쉽게 말씀드린 거예요. 외국인 투자자가 2, 3거래일 연속된 순매수세 보이면 그때 이제 반등을 모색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고 지금은 지수 예측이 무의미한 상황이고 개별 종목 지금 손절 치는 시장은 아니에요. 이미 지나고 포트에 마이너스 30% 많게는 반토막 난 종목들 많으실 텐데 지금은 시간이 약이다. 앞서 말씀드린 외국인 투자자가 우리 시장 다시 곡간 채울 때 채우는 시점 기다려서 손실폭 축소되는 시점에서 포트 rebalancing을 고려하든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래서 단기적으로 엄청 힘드시고 앞이 깜깜하실 텐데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한번 보시고 먼저 이제 개별적으로 올려드린 종목들 짚어드릴게요. 다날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다. 오늘 약반등세 보이고 있고 에스넷이 좀 많이 빠졌죠. 시장 흐름에 따라서 얘도 최저점 기록했죠. 근데 시장 여건 개선되면 충분히 손실폭 축소하고 수익 전환할 모멘텀 같은 종목이에요. 에스넷이나 다날 같은 경우. 그리고 동원아나텍 같은 경우는 지금 6,250원 부근에서 추천드렸는데 어려운 시장에서도 지금 수익 구간에서 가격 방어 잘 하면서 버티고 있고 7,000원, 8,000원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요. 이 부분.
시장 개선되면 충분히 세 종목 모두 손실폭 축소 및 수익폭 확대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빠르게 이제 설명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파크시스템스라는 종목인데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보다 약간은 무거워요. 지금 시총 현재 기준으로 한 6,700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 반도체 섹터에 있는 종목이고, 요즘에 이제 반도체 섹터 자체가 오더컷 이슈도 나오고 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도 빠지죠. 이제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10만 전자 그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 5만 전자 됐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뭐 10만원 아래로 떨어지면 집문서를 팔아서라도 사야 된다는 다른 전문가분 얘기도 있었고 한데 어느덧 9만 5천원도 깨졌고, 반도체 섹터 전반적으로 어려운데 뭐 오더컷 이슈도 있고 수요 감소 예측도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파크시스템스란 종목을 들고 왔는데, 먼저 최근 실적부터 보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불안정한 시장 흐름에서 숫자로 확인되는 실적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그런 종목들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 빠지더라도 금방 치고 올라오고 복구가 돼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상승했는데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어요. 거의 반토막 이상 났는데, 근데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한 모습이고, 당장 실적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지만 최근 기사를 검색해보면 역대급 수주 사이클, 2분기 실적 우상향 스타트 됐다. AMD 하이브리드 본딩 확대 수혜, 뭐 원자현미경 반도체 공정 개선에 유용할 것이라는 기사도 있고, 매출 1,000억 돌파 플랜 순항 중이다. 한 페이지 자체가 좋은 기사가 많아요. 좋은 내용. 그 기저에는 신사옥 착공 이슈가 있었는데 2025년이 되면 생산력 2배로 증가하고, 이렇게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는 이유는 이 회사의 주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분야에서 수주 사이클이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 그래서 목표 주가도 17만 원이죠. 지금 현재 주가가 97,000원 정도인데 거의 2배 가까운 목표가를 제시하는 증권사도 있을 만큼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선정에 가장 크게 고려한 거는 가장 뭐 돈 냄새를 잘 맡는다고 알려진 사모펀드에서 9거래일 정도 연속적인 순매수세가 확인됐어요. 어려운 시장에서도 순매수세를 9거래일째 보이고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저점 88,400원 확인하고 지금 약반등 97,000원 부근까지는 올라왔는데 시장 여건 개선되고 이런 호재성 기사가 이제 주가에 반영되면서 아까 뭐 증권사에서 제시한 17만원 전 고점을 뚫는 것까지 이렇게 제시했는데, 그러면 기간이 너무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10만원 이상, 수익 접근 시 12만원 정도는 30% 이상 수익률이 될 건데, 그 정도 수익률 보고 지금 차츰차츰 한 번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충분히 12만원 구간까지 도달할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처음부터 이제 시장 여건이나 시황 간단히 말씀드리고 종목 소개해 드렸는데, 분명한 거는 지금은 어려워하는 시장이 맞아요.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 뭐 이제 아, 나 주식 안 하겠다, 맨날 손실만 보고 더러워서 때려치겠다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은데 지금은 떠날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외국인 투자자들 뭐 수급 여건 개선이든 뭐든 반등 시그널까지만 기다리면서 시간이 약이다라는 생각으로 이미 이제 손절 시점은 지난 상황이 종목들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그런 시점까지는 어느 정도 기간 투자 하셔야 될 거고, 얼마 전에 기사로 보니까 개인 신용 물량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인 이제 매수세 플러스 신용 쓰신 분들한테 좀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신용 물량이 더 많이 속된 말로 털려야 반등 잡을 거다, 이런 예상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은 신용 같은 영끌이라고 하죠. 그런 투자 방법 지양 하셔야 되는 거 맞고, 일단 한 종목을 매수하셨으면 왜 어떤 것을 보고 어떤 이슈를 갖고 매수를 하는지 정도는 꼭 공부를 혼자라도 해보시고, 그래야 이렇게 시장이 빠지고 종목이 빠졌을 때 일희일비 안 하고 조바심 안 나고 버틸 수 있는데, 그런 것 없이 뭐 주변의 지인 추천, 단순히 기사 한두 개만 보고 진입하신 분들은 무섭기도 하시고 깝깝하시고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런 부분 염려되어서 길게 말씀드렸는데, 어려운 점이 있으시고 뭔가 개별 포트에 있는 종목들 잘 모르겠고 이게 반등이 될지 아니면 더 쭉 뺄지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그런 부분 대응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봐드릴 거예요. 앞으로 뭐 비중 축소라든지 아니면 추가 매수라든지 그런 대응법 전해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거 한번 다시 짚어드릴게요. 외국인 순매수세 2, 3거래 연속 유지되고 신용물량 더 빠지고 하면 분명히 반등이 있을 거니까 너무 염려치 마시고 시장 대응 잘 해가셔서 꼭 우상향하는 계좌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